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257명 다 떨어졌는데 다시 비례대표 국민공모, 거짓예수도 출마. 네, 이 거짓예수, 그러니까 지금도 박정희 비선이다, 그리고 이병철 양자다, 이렇게 떠들어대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죠. 2심에서는 반성문도 제출하고 혐의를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했다, 이렇게 나오는데요. 네, 이자가 또 다시 지금 예수를 팔면서 본인이 2000년 전에 이스라엘에 왔던 그러한 예수다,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또 많은 사람들을 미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당의 명예대표다, 그리고 이 당도 보면은 당 대표 권한대행 송땡땡 해가지고 송땡땡으로 공지가 났습니다. 그래서 본인들이 이제 비례대표 국민 공모를 하겠다, 뭐 이런 내용인데요. 그러면서 또 교주 또한 이 거짓 예수 또한 출마하겠다라고 언론에 또 공개가 된 바 있습니다. 정말 기가 막힌 노릇이 아닐 수가 없고, 지금 이준석 신당이 있어요. 이준석 신당. 이준석 신당이 지지율이 뭐 3% 이 정도 나옵니다. 예, 이낙연 신당이 뭐 한 1% 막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, 지금 비례대표에서. 그런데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3% 이상의 득표율이 달성돼야지 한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지난 총선에서는 35개 정당 중에 5개 정당만 한석 이상을 확보했다라는 것입니다. 당연히 이 교주당은 전혀 여기에 들어오지 못했죠. 이 교주가 명예대표로 있는 당. 네, 그래서 이걸 봤을 때 3%? 이 교주가 국회의원 출마해가지고 1% 이상을 득표하지 못했습니다. 대통령 선거도 마찬가지예요. 1% 이상을 득표하지 못했습니다. 3%를 득표해야지만이 한석을 받는데 이 교주가 3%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? 네, 이게 착각도 요번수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지난 총선 때 257명 예비 후보자를 무려 1000명이 넘는 그러한 숫자를 등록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한 명도 당선자를 내놓지 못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, 8번 출마해서 8번 다 떨어졌고, 자기 입으로 무슨 예정된 서울시장, 예정된 대통령 막 떠들어댔지만 결국에는 한 번도 당선한 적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요즘에 시사포커스 더 스팟 채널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교주의 이 오링 테스트, 그리고 이 교주가 우주만물 창조신을 외치면서 국회의원 출마를 강요했다라는 그 의혹 영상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이 증언자들이 그냥 일반 평범한 사람들이 이 교주의 이 우주만물 창조신, 피조물들은 뭐 어쩔 수 없겠죠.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출마했다가 본인들이 큰 아주 곤란을 겪게 됐다라는 것을 주장합니다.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고, 이 선량한 서민들이 잘 모르는 거죠. 잘 모르니까 지금 뉴스에 매일 등장하고 있는 이준석 개혁신당이라든지 이낙연 신당도 3% 1%밖에 지지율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교주의 이 당은 국회의원 출마했을 때 1%도 얻지 못했다. 대통령 선거도 1%도 얻지 못했다. 8번 출마해서 8번 다 떨어졌다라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교주는 얼굴을 상표 등록하고 이름을 상표 등록하고 각종 또 썩지 않는 우유, 또 이 교주 시설 상표 등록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1억 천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뭐 나중에 썩지 않는 우유가 한 병에 1억씩 갈 수 있다, 뭐 이런 발언들로 사람들의 돈에 대한 욕망을 자극하고 있는데 절대 그런 현혹에 빠져서는 안 된다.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많은 사람들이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라고 강하게 비판을 해야 하고, 또 요즘에 김태원 감독님이 이 교주의 이 최면, 그리고 세뇌, 가스라이팅을 깨기 위해서 한 발언, 이거 공개가 됐죠. 나한테는 신이나 소리하지 말라고 막 이런 발언들, 그런 거 자꾸 듣고 해가지고 깨어나야 합니다.